전편 제17절 가장 시급한 일. 부처님께서 포교를 하시기 위해 마가다국으로 떠났을 때 일이다. 갠지스강을 건너 먼 길을 걸어가시던 부처님께서 잠시 숲속에 들어가 쉬고 계셨다. 이때 마침 이 지방의 상류층 젊은이들이 숲속으로 놀이를 나왔는데 저마다 아내를 데리고 왔으나 그중 미혼 젊은이는 기녀를 데리고 왔다. 그런데 이들이 놀이에 정신이 팔려있을 때 그 기녀는 여러 사람의 폐물을 훔쳐 도망쳐 버린 것이다. 뒤늦게 이 사실을 안 젊은이들은 기녀를 찾아 숲속을 뒤지던 중 마침내 부처님이 계시는 장소에 이르렀다. 그들은 부처님께 물었다. 혹시 화장을 짙게 한 여자가 지나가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까? 좌선을 하고 계시던 부처님은 숨을 헐떡이며 흥분된 얼굴로 젊은이들을 바라보며 조용히 물었다. 젊은이들이여, 그 여인을 왜 찾는가? 젊은이들이 그 여인에게 도둑맞은 일을 아뢰자 부처님께서는 그들을 돌아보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젊은이들이여, 그 여자를 찾는 일과 자신을 찾는 일 중에서 어느 쪽이 더 급하고 중요한가? 젊은이들은 부처님의 물음에 깜짝 놀라는 표정을 지으며 서로 얼굴을 쳐다보았다. 그들은 학문을 갖춘 상류층 사람들이라 부처님의 묻는 뜻을 금방 알아차리고 대답했다. 자신을 찾는 일이 더 급하고 자신을 찾는 일이 더 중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젊은이들이 불법과 인연이 있음을 아시고는 매우 흡족한 마음으로 말씀하셨다. 그럼 좋다. 모두 거기에 앉아서 나의 말을 들어라. 젊은이들이 흥분된 마음을 가라앉히고 앉자 부처님께서 참된 자기를 찾는 법과 진정 자기를 사랑하는 길을 일러주었다.
부처님의 설법을 들은 젊은이들은 그 자리에서 부처님 제자가 되기를 맹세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절대적인 존재는 바로 나인 것. 고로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도 바로 나입니다. 어떠한 존재에 대한 사랑도 나를 절대의 자리에 둔 다음의 서열을 정하게 마련이다. 배우자도 자식도 부모도 부처님도 나, 즉 자기 자신이 있은 다음에 의미를 부여한다. 이렇듯 나를 절대적으로 사랑한 나머지 부모님에게나 연인에게 또는 부처님에게까지도 나만을 사랑해 줄 것을 요구한다. 100번 1000번 생각해봐도 나보다 더 소중하고 귀한 것은 없는 것이다. 그렇다면 사랑 즉 자비란 무엇인가? 사람을 살리는 것이다. 헛된 나를 버리고 참된 나를 발견하는 것이 바로 자신을 살리는 길이다. 그러나 중생들은 그렇지 못하다. 중생의 나에 대한 사랑은 곧 자기 자신에 대한 집착이며, 집착은 나에 맞으면 탐심을 일으키고 나에게 맞지 않으면 시기하고 질투하고 배척하고 분노한다. 즉 나라는 울타리를 쳐놓고 스스로 그 안에 갇혀서 헤어날 줄을 모르는 것이 바로 중생들의 자기 사랑인 것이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항상 소중한 나를 찾도록 가르쳐온 것이다. 부처님께서는 항상 나를 가장 올바르게 사랑할 줄 아는 이가 바로 부처라고 말씀하셨다. 탐욕과 번뇌와 어리석음의 불길에 갇힌 나는 진정한 나라고 할 수가 없다. 가장 소중한 나는 모든 번뇌 집착에서 벗어나 영원한 대자유인이 되어 걸림없는 삶이 되었을 때 나가 참된 나인 것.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실 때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 우주 법계에서 오직 내가 가장 존귀하다고 높다고 하셨다. 가장 높고 존귀한 나를 찾기 위해 부처님은 출가 수행하셨고 마침내 나를 찾으셨던 것이다. 참으로 참나 신화를 찾아 나를 사랑하게 되면 일체 중생을 나와 같이 사랑하게 된다. 이러한 사상을 불교에서는 대자대비라고 하는 것이다. 그러면 신화 참나란 무엇인가? 관해보시길. 이 몸뚱이가 나란 말인가? 이상으로 전편 제17절을 맺겠습니다. 고맙습니다.